아니, 그러니까 30살쯤 되면은 아무래도 결혼 생각을 하게 되니까 우리끼리 결혼 얘기를 할 때가 있는데, 근데 나는 뭐 아직 결혼 생각이 없고 하니까 나는 그냥 듣고만 있어. 근데 요즘 결혼 사실 별로 안 하려고 하잖아.
음.
근데 나랑 같이 일하시는 분들은 둘 다 결혼을 하려고 해. 그래도 아이도 낳으려고, 낳고 싶어 하고.
아, 오, 바람직한 젊은이들이네.
뭘 또 바람직하니. 엄마 딸은 안 낳으려고 하는데.
아이, 너는 아직 어리니까 생각은 바뀔 수도 있고, 그 사람들은 이제 결혼 적령기인데 그런 생각을 한다는 게 바람직하지.
난 나이 들어도 안 낳을 거야. 엄마 아이를 낳았으면 좋겠어, 내가?
아유, 내가 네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보다는 그냥 그런 생각을 했다는 게 바람직하다고.
그래?
그렇게 생각을 안 한다고 해서 안 바람직한 게 아니고.
아, 그게 그렇게 들리니까. 아무튼, 근데 나는 궁금한 거야. 왜 애를 낳고 싶은지. 그러니까 결혼은 나도 할 거니까.
음, 음.
결혼은 뭐, 그렇다 치고. 근데 아이, 약간 한 사람은 그러더라고. 아이를 안 낳을 거면은 굳이 뭐하러 결혼을 하냐. 굳이 뭐하러 결혼식 하고 여러 사람한테 알리고 같이 사냐는 거야. 다 아이를 낳으려고 한 가족을 이루려고 그렇게 하는 거래. 그래서 나는 이제 거기에 동의를 못했지만 그러면 또 설득해야 되니까 귀찮아서 그냥 네 이랬지.
계속 그게 수긍이 안 간다는 거야?
어, 왜냐면 아 근데 또 이해가 되는 부분도 있어. 왜냐면 그분이 주장하시는 거는 그러니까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으면은 이제 뭔가 법적인 테두리로 좀 묶여야 되고 그런 게 필요하잖아. 제도적으로 좀 묶이고. 근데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뭐 같이 그냥 살 사람을 구하는 거면 굳이 뭐 그런 제도로 묶이지 않아도 언제든 헤어질 수 있고 뭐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그냥 동거하면 되지 않냐는 거지.
음, 음.
근데 그 말도 뭐 일리가 있긴 하거든.
그렇지. 그렇지.
근데 뭐 근데 어쨌든 난 결혼, 아이를 안 낳을 거면 결혼을 뭐하러 하냐에 대해서는 사실 100% 동의는 안 돼.
그러긴 하지.
그게,
꼭 애를 낳기 위해서만 그런 결혼을 하는 건 아니니까.
그게 동거하는 거랑 결혼하는 거는 또 다르잖아.
그렇지. 많이 다르지. 네. 두 사람 다.
한 사람은 아이를 근데 이런 얘기 한 사람은 남자야.
오,
그리고 여자는 이제 아무래도 아이를 낳아야 되는 쪽이잖아.
음,
근데 자기는 낳고 싶은데? 낳고 싶다기보단 낳는 것도 괜찮은데 그래서 무섭대.
음,
왜냐면 뭐 약하고 이러니까 조금 어떻게 될까 봐.
그러긴 하지. 맞아.
그리고 아이를 낳으면은 이제 뭐 친구같이 이렇게 키우고 싶은데 자기 성격에 또 그렇게 될 것 같지가 않다는 거야.
음, 그럼.
엄격한 엄마가 될 것 같대.
시행착오를 거쳐서 다듬어져 나가는 거지. 생각만으로 이럴 거야, 저럴 거야 하는 거와 실제로 하는 거는 하늘과 땅 차이로 달라.
그러게 말이야. 엄격한 엄마를 보고 자랐으면 엄격한 엄마가 될 확률이 높겠지. 그래서 내가 애를 안 낳으려는 거야. <laughs> 엄격한 엄마가 될 것 같아서.
엄격한 엄마가 싫어가지고 부드러운 엄마로 살면 되지.
근데 내가 보고 자라온 게 엄격한 엄마기 때문에.
아이고, 참, 그건 아니거든요.
그리고 나는 아이를 안 좋아해, 일단.
공부하면 되니까.
애들은 일단 말이 잘 안 통하니까 화낼 수도 없어.
그래서 이쁘지.
화가 날 것 같은데.
그래서 귀엽지.
물론 귀여운데. 그러니까 만약에 한 3살까지 내가 키워. 한 3, 4살까지. 아니, 5살까지도 허용할 수 있어. 5살까지 내가 키운 다음에 한 20살쯤 다시 내가 키우는 거야. <laughs> 그럼 나 할 수 있는데. <laughs> 나 그 사춘기랑 그 망나니 시기를 버텨낼 거네, 그냥.
음,
아무튼, 그래서 싫어. <laughs> 그리고 난 걔를 잘 키워낼 자신도 없어.
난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아, 이제.
엄마 키운 게 나야.
어, 이제 키워봤으니까 어떻게 하면 될지 알 수가 있어. 엄마도 이제 시행착오를 겪었으니까.
그거 어떻게 할 건데?
어?
부드러운 엄마 할 거야?
어, 당연하지. 그리고 많은 걸 허용하면서 창의력을 기를 수 있도록 <laughs> 자율권을 많이 줄 거야.
진짜 억울하다. 엄만 근데 날 키우고 내 동생을 키웠지만 걔한테도 부드럽지 않은 엄마였잖아.
음, 음,
<laughs> 나한테보단 부드러웠지만.
그렇지. 그러니까 이제 더 키우면은 더 부드러울 수 있다고.
인생에 있어서 많은 부분들이 지나고 보면 아쉽기도 하고 후회스럽기도 한데요. 그 중에서 자식에 관한 일이 가장 큰 후회와 아쉬움으로 남는 것 같습니다. 물론 그 당시에는 가장 최선이라고 생각해서 했던 일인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 꼭 그렇게까지 했었나 싶은 아쉬움과 후회가 남습니다. 딸의 눈으로 봤을 때 동생에게는 자유를 허락하면서 본인에게는 자유가 부족했다고 늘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. 그런 엄격한 엄마가 싫었다면 본인은 부드러운 엄마가 되면 될 텐데 그런 엄마가 되지 못할 것 같다고 하는 것은 참 아이러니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